자, 안녕하세요. 부두송입니다. 지금 이렇게 방송 잘 하다가 어 뭐지? 왜 갑자기. 자, 안녕하세요. 부두송입니다. 왜 저렇게 혼자 인사를 하지 궁금하시죠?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녹화를 하고 있어요. 자, 녹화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폭눈이에요. 전사로 왔고요. 지금 부두송 캐릭 전사로 왔습니다. 게임소리 적당한가요? 지금 이 캐릭의 룩에 대해서 아주 핫뜨겁죠. 어, 부두님 룩이 너무 이뻐요. 신세대 감각이에요. 누가 부두님한테 아재라고 하나요? 어, 부두님 젊어요. 부두님 멋져요. 어, 뭐 부두님 젊어요. 젊은 비, 뭐 이렇게 여러분들 환호 뜨겁습니다. 구라까지 말라고요? 아니, <laughs> 진짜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이 채팅창을 보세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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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채팅창. 요, 요, 음. 난리 났죠? 부두님 젊, 봐, 이거 봐. 봤나요? 요, 어, 요, 저 봐, 봐 번째. 저 세 번째 칸에, 어우, 젊어. 역시 젊은 비. 젊은 비제이들은 뭔가 틀려도 틀리네. 뭐, 요런 거, 요런 거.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자, 뭐, 그런 여러분들의 열화 같은 성원에 힘입어갖고, 전장, 여기서 잘 한번 돌아보도록 하죠. 여기는 전사의 전장입니다. 남들이, 다른 분들이 보면은, 냥꾼이나 정술, 또는 드루이드들의 전장이라고, 폭눈. 그렇게 생각하겠는데 아닙니다. 전사도 놀 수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특성 중에 어, 어디 있습니까? 마지막에 다함께 추신수라는 특성이 있죠. 다함께 추신수. 무기로 사 번 타자가 되어 홈런을 때립니다. 어, 요, 요 다함께 추신수를 찍어주시면은 어, 당신도 사 번 타자예요. 가자. 조금 늦게 갑니다. 어, 여기서 멍하니 있다가 수렷! 어, 자. 저기서 호드들이 오죠. 전사는 영도가 있기 때문에 어, 어, 저기서 저격이 왔네요. 시청자 크로스님이 아, 안 당할 거다 하면서 이제 왔는데 큰일 났다.
위장술,
나 여기 있어야지. 여기 껴 있어야겠다. 나는 안 날아갈 거야. 우선은 공격을 한번 방어를 해야 됩니다. 공격을 방어해야 돼요. 어디 한번 날려보시지.
빙덕,
좋아. 맞죠? 예고돼 있는 거예요. 안 날라. <laughs> 가서로 애송이 같으니. <laughs> 자식. 백년은 일로. 자, 여기서 아, 아, 아.
양꾼 주부, 양꾼 극장,
야, 아니, 기수, 기수야. 이거 싸우지 말고 가야지. 아, 잠깐만. 여기서 안 싸우면은, 어, 호첩이라는 소리 들으니까, 우리 시청자 크로스님하고.
공적, 빙덕, 공적, 끝, 포탈,
잠깐만, 자. 아, 참. 아, 이런 애송이 같으니. 아이, 풋내기. 좋아. 잘 봅니다. 어디로 날아갔죠? 크로스 어디 있죠? 여기 있다.
공적,
일로와. 공정.
잠깐만, 이거 어떡하냐, 이놈. 자, 절회기예요.
공서 끝.
자, 각을 봅니다.
양꾼 회피.
아유, 죽었. 야, 죽음을 택했냐?
구속의 사격.
아니, 아니, 아니. 자, 급장이 있어요.
구속의 사격.
급장이 있고. 아, 아, 어우, 어, 깜짝 놀랐네.
폭포. 피포 끝.
야, 웃긴다. 좋아, 지금이다! 빨리! 빨리! <laughs> 뭐! 야, 이거 봤어. <laughs> 이게 이거야. 이게 다음 게 추신수야. 봤어요? 우리 삼루수에 있던 죽기님이, 어?
물정어뢰.
뭐야? 삼루수에 있던 죽기님이, 어, 땡기고, 제가 이제 다음 게 추신수를 날려보냈죠. 자, 주반. 어, 뿌리.
꼬리.
어, 그랬다.
얼수.
어, 이 다음 게 추신수입니다. 전사짱이죠. 어, 자, <laughs> 다시 한번. 어, 좀 더 기다립니다. 어, 이게 이제, 이 전장의 승패는 이미 끝났어요. 어, 이기든 지든, 뭐, 마음대로 하세요. 어, 자, 또 왔어요. 울분에 터져갖고, <laughs> 전장의 공포 크로스가, 어, 뒤끝 있네. 예, 뒤끝 있어.
양꾼 주부.
아, 아이고, 잘못 때렸죠? 아, 큰일 났다. 어, 이러면은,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잘못 때렸죠? 음, 어, 뒤끝 있어. 자, 우리 편으로 가면은 됩니다.
구속의 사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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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laughs> 아, 이게 일부러 죽어준 거예요. 나만 너무 이기면, 내가 여러분들을 괴롭히면은, 어, 비제이가 시청자분들을 괴롭힐 순 없잖아. 어, 그래서 돌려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저한테 사랑을 베푼 만큼, 어, 저도 여, 여러분들한테 돌려드려요. 야, 너, 너 어디냐? <laughs> 이놈 새끼야. 너, 너 되게, 야, 소심해갖고, 어디냐, 크로스. 아, 나는 쿨이 사십오 초란 말입니다. 폭덧은 쿨이 얼마예요? 폭덧 쿨 몇 초지? 나는 이거 다음 게 추신수가 사십오 초란 말이야, 쿨이. 어딨어? 저기 있네? 일로와. 어딜 도망가? 일로와. 왔다!
양꾼 극장.
야, 대박이다. 아, 살! 어, 왜 안 날라가? 어, 왜 안 날라가지? 잠깐만. 아, 아, 이, 이감 효과 때문에. 잠깐만.
구속의 사격.
이걸 어떻게든 기절을 시켜놔야 되는데.
양꾼 회피.
와, 아우, 됐다, 됐다, 됐다.
구속의 사격.
좋아. 자, 이제 아직 쿨이, 쿨이 많이 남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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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으로, 돌진으로 살아났어.
피포 끝. 저승 까마귀. 양꾼 주부.
조금 이따 보자. 조금 이따가 만납시다. 어, 서로 지금 쿨을 기다리고 있죠? 어, 지금 크로스님도 쿨을 다 썼어. 쿨기를 다 썼고. 제가, 어, 삼진아웃 당할 뻔했는데, 빠바바바밤, 빠밤, 빠밤.
공서.
어, 잘 살아남았죠. 빠바바바밤, 빠밤, 빠밤. 자, 여기는 난데없이 프로야구. 어, 부두 이글스 대, 어, 크로스 와이번스의 경기.
지금 부두, 부두 이글스와 어, 크로스 와이번스가 일 대 일, 어, 동점 기록한 가운데, 자, 여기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선 부두송. <laughs> 이게 굳이 크로스님이 아니어도 아무나 와봐. 어, 이제 호드분들이 점수가 좀 밀리기 시작하면 깃발에 관심을 가질 거예요. 야, 이게 몽둥이도 보세요. 이거 어? 아마겟돈 정도는 들어줘야지. 이제 홈런, 아, 이 홈런, 어?
빙덕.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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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저거 은신은 너무 비열한 거 아니야? 아무리 냥꾼 스킬, 자기 스킬이라지만은, 어, 나 정정당당히 여기 있는데. 너무 비열한 거 아니야? 그리고 우리 기수님은 왜 드페에 갔다가 왜 다시 이쪽으로 오는 거야? 뭐야, 경보 캐릭터가 이렇게 뛴다고 해서 살이 빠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어... 아직, 야, 저게, 저기 있네. 허허. 보고 있다. 다 보고 있어. <laughs> 저기서 기다리고 있죠. 아, 저 도발, 도발 들어갔어요. 도발. 응원전. 자, 춤추고 있는데 분명히 냉덫이 있습니다. 냉덫이 있기 때문에 좋아. 하지만 냉덫이 있는 거 알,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지만은 어, 저는 어, 굴하지 않, 굴하지 않고 빠세!
위장술.
좋아. 냉덫이 있는 거 알아요. 아는데 오케이. 아!
폭발.
날라갔다. 아, 안 날라갔나? 어, 안 날라갔어. 안 날라갔어. 야, 일 합을 겨뤄봤는데, 야, 이속감소 걸지마. 걸지마. <laughs> 이속감소 걸지마. 평타 때리지마. 아, 이게 냉각탄 걸었어. 지금이다. 잠깐만. 자, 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 구속의 사격.
구속의 사격.
안 걸릴 겁니다. 안 걸릴 거예요. 안 걸릴 거예요. 그리고 지금 각을 보고 있는데. 어, 어, 자, 아, 나이스!
폭발. 구속의 사격.
구속의 사격, <laughs> 나이스, 나이스. 어, 어.
냥꾼 극장.
오, 내, 내 타석의 안전벨트. 어, 구속의 사격 나이스예요. 음. 괜히 대로 주려다가 말로 받았죠. 어. 얄미우니까 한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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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도망가. 어, 도망, 어, 도망, 도망. 아, 저, 잠깐만요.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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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질.
야, 이, 야. 병살타 하나 나왔죠. 어, 어우, 큰일 날 뻔했어. 어이, 완, 여러분들 이래서 놀이기구 같은 거 탈 때, 자동차 탈 때 안전벨트 꼭 매셔야 됩니다. 보셨죠? 날아갈 뻔한 거 안전벨트가 나 구해주는 거 봤죠? 안전벨트는 생명벨트입니다. 여러분들 음주운전, 졸음운전, 안전벨트, 어, 이 세 가지 꼭 주의하세요.
어, 큰일 날, 큰일 날 뻔했어. 야, 이거 되게 유익하다, 이거 방송. 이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에서 이게 교통사고에 관련된 거랑 이 야구 응원 문화 등이나 뭐 이런 게 나올 줄을 누가 알았어. 음, 이게 유익한데? 어, 좋아. 이제 깃발의 중요성을 알고 사람들이 많이 왔죠.
인덕.
안, 자, 자! <laughs> 아니, 원래 그 뭐지? 그거예요. 어, 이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빅픽, 저는 큰 그림을 그렸고, 이게 지금 크로스님은 눈앞에 있는 조그만한 이득 때문에 저를 날려버리는 건데, 저는 큰 그림을 보겠습니다. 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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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가만 냅둬봐. 잠깐만. 다들 중에 모여서 뭐 하는지 모르겠네. 어, 저, 저럴 때는, 어, 몰, 몰라요? 어, 그럼 설명해 드릴까요? 어, 이 전장에서는 깃발이 저 중앙, 중앙에서 생겨요. 아, 우선 여기 전장 이름은 폭풍의 눈이라는 전장입니다. 알려줘야지. 모른다고 하니까. 하이잘 얼라 사람 많나요? 어, 그래도 얼라 중에선 제일, 아, 잠깐만, 상담하고 있잖아.
구속의 사격.
제일 많지 않을까요? 아호가 맞나요? 사, 어, 하이잘 얼라가 맞나요?
파역.
아호, 아호가 많죠. 아호가 많죠.
구속의 사격.
잠깐만, 어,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크로스님.
육아.
기다려봐. 이게 우리 둘이 싸우는 것도 재밌는데, 내가 다른 호드를 날려보내는 걸 보여주는 것도 좋아.
파역. 흡사.
다른 사람도 당할 수 있다 하는 거를. 자, 어, 재집결
사제극장. 생석.
왔다. 어? 이 사람 봐? 이 사람 각, 각 좋아. 아, 조금, 조금 아쉽네.
공산포 꼬리.
어? 오! 오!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봤어요! <laughs> 야, 이게 뭐야? 어, 야, 깜짝 놀랬다, 야.
파역.
어, 잠깐만. 오. 아, 그래. 차라리 땅에서 죽는 게 좋아. 저 굴욕적인 죽음은 좀 안 좋은데. 와, 어, 이게 차라리, 어, 이게 차라리 좋아. 이 땅에서, 이게 흙, 흙냄새 맡고 죽는 게 좋아. 자, 우선은 이것 좀. 어, 마탑다수. 마탑다수. 저렇게, 어, 갑자기 죽었는데 난데없이 마탑다수라고 하면은 뭔가, 어, 거점 막다가 죽은 것 같잖아. 어, 쓸데없이 뻘짓거리 하다가 죽었는데, 어, 마치 꼭 거점 막다가 죽은 것 같죠? 어, <laughs> 너무 많어. 너무 많어. 도망가.
그러니까 영도로 심연으로 떨어지는 줄 알고 땡긴 건가요? <laughs> 그, 글쎄. 본능적으로. 야, 근데 그걸 캐치해갖고 땡겼네. 아, 이게 좀 놔둬봐. 나 놔둬봐봐. 놔둬봐. 어? 저 암사님이 자꾸 날 노려. 어, 드페. 드페. 어, 드페 클라띠. 자, 여기도 날아갈 수 있는 그 거식입니다. 조심해야 돼요. 우선 여기 차라리 땅에서 죽는 게 낫지. 호두도 거점이 하나야. 얼라인스도 거점이 하나고. 우선 여기 있습니다. 어, 어? 아, 크로스가 저를 쫓아오는데, 아, 저는 사거리에서 벗어났죠. 벗어났. 아, 이속감소 걸지 말아봐요. 어, 좋아. 어. 우리 얼라인스들 잘한다. 크로스님 죽었죠. 자, 여기서 저는 조용히 다른 호두들을 기다립니다. 엄마야.
뿌리.
어, 일로와. <laughs> 부두이드루 이분도 시청자분이시죠? 일로와. 자, 이분을, 자, 어, 크로스님도 한번 저한테 혼점이 나가고 날라갔었죠. 이분도 제가 봐주는 거 없습니다.
자연의 신속함.
자, 아, 아, 어, 이겼네. 아, 근데 진짜 한 거 없다. <laughs> 난 너무 한 거 없는데. 야, 방해 좀 하지 마. 네, 어? 나 이거, 어, 다함께 추신수. 이거 크로스님의 방해만 안 들었으면은 한 열두 명 날아가는 각인데, 아, 아쉽네요. 다함께 추신수였습니다. 어, 전사, 무기전사 특성에서, 무기전사 특성에서, 어, 이 다함께 추신수. 이거 아주 꿀이에요. 폭눈에서 특히나 꿀꿀꿀. 부두송이었습니다. 감사해요.